안녕하세요. 스킬코치 변기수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소개해드릴 기술은 유로스텝입니다. 자, 유로스텝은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잘 아는 기술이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앞으로 다양한 기술 중에 유로스텝을 어떤 공격 옵션으로 추가하실 분들이나 초보자들을 위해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세 가지 유로스텝과 함께 유로스텝의 동작 요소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로스텝이 어떤 기술에서 파생된 기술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본 레이업 하지 않습니까? 자, 드리블 치고 one, 하나, 둘. 자, 이 동작에서 땅, 하나, 둘. 왼발 이렇게 가는데 왼발이 반대로 간 거죠. 땅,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그죠? 이게 기본 레이업 스텝에서 유로 스텝으로 더 발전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NBA 선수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세 가지 종류의 유로 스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본 유로 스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빵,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죠? 드리블 진행 방향에서 하나, 둘. 또 반대도 하나, 둘. 이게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기본 유로 스텝입니다. 그 다음에는 수비 앞에서 한번 크로스가 돼서 살짝 잽 주고 크로스 잽 아시죠? 자, 이 스텝을 이용해서 수비가 더 헷갈리게 one, two. 드리블 픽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Two. 그죠? 자, 보시게 되면 이렇습니다. 자, 바꿔서 one, two. 그죠? Two. 자, 이런 식으로. 이게 두 번째 유로 스텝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in and out 또는 push out. Push out 드리블에 이어서 바로 픽업해서 피니시 동작까지 이어지는 유로 스텝입니다.
들어가서 push out. 그죠? Push out. 자, push out. 처음에 기본 유로스텝, 그 다음에 크로스 유로스텝, 그 다음에 push out 유로스텝. 이 세 가지를 가장 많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유로스텝에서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유로스텝이 이루어질 때, 스텝이 이루어질 때 드리블 픽업입니다. 드리블 픽업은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High 픽업과 그냥 일반적인 픽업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High 픽업은 아시죠? High 픽업. 그 다음에 그냥 일반적인 픽업. 수비가 굉장히 근접해 있을 때는 정말 high 픽업으로 올려놓으시면 되고, 조금 거리가 있다 그러면 빠르게 당겨서, 그죠? 일반적인 픽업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유로스텝 요소 중에 마지막 단계인 피니시 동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로스텝이 이루어졌을 때, 자, 픽업은 상관없고 피니시 동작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치고 들어가서 레이업 했을 때, 자, 지금은 어느 쪽으로 레이업을 올려놨죠? 빵! 하나, 둘, outside hand. 수비가 이쪽에 있다면 outside hand. 근데 제임스하든 같은 경우는 inside hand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reverse 레이업까지, 그죠? Inside hand는 안쪽에 깊숙이 넣어서 레이업을 올려놓기 때문에 파울을 얻어낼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자, 유로스텝 이후에 outside hand로 레이업을 하게 되면 수비와 거리가 조금 멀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유로스텝 이후에 outside hand로 올라가는데 더블 클러치 형태로 올라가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렇습니다. 자, 치고 들어가서, 자, 이런 식으로. 보통은 자, 이런 식으로 올려놓는데 여기서 유로스텝을 잡고 이런 식으로, 그죠? 한 바퀴 돌려서 더블 클러치 형태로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유로스텝 이후에 피니시 동작은 floater가 있습니다. 수비가 계속해서 뒤로 물러나면서 레이업을 할 때 뒤로 물러났기 때문에 깊숙이 넣을 수가 없습니다. 블락을 당하기 때문에. 그때 자, 이런 식으로 floater로 올려놓는 겁니다. 아까 얘기했던 자, 이 네 가지 정도, 인사이드 유로스텝 이후에 인사이드 핸드로 올려놓는 피니시 동작, 자, outside hand로 올려놓는 피니시 동작, 그 다음에 아웃사이드지만 자, 이런 식으로 더블 클러치의 형태로 올려놓는 피니시 동작, 그 다음에 유로스텝으로 해서 floater의 방식으로 피니시 동작으로 이어지는 이 네 가지 동작을 수비 상황에 따라 믹스해서 사용하시면 블락을 피하기가 굉장히 용이할 겁니다. 자, 지금까지 NBA 선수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유로스텝 세 가지와 함께 유로스텝과 함께 드리블 픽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며 마지막 피니시 동작은 inside hand, outside hand, 더블 클러치 형태, floater 형태, 이런 요소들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속공 상황이나 돌파 과정에서 진로가 막혔을 때 멋지게 유로스텝을 밟고 마지막까지 득점할 수 있는 이 멋진 유로스텝을 꼭 장착하시길 바라겠습니다.